안녕하세요, 현디오입니다. 오늘은 익명님이 보내주신 첫 번째 사연인데요. 그럼 들으러 가보실까요? 익명으로 해주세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아주 평범한, 아니 한때는 평범했던 열여섯 살입니다. 저에게는 남친이 있습니다. 저희 남친이랑 어떻게 사귀게 되었냐면 저랑 초등학교 때 삼 년간 같은 반이었어요. 그때 제가 남친을 좋아했었습니다. 정말 귀엽고 순둥했었거든요. 근데 좋아했던 애를 중삼 때 다시 만난 거예요. 그래서 저에게 관심이 생겼었나 봐요. 하지만 남친은 순둥이에서 일진으로 변해있는 상태에서 저에게 고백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저는 부담스러워서 거절했어요. 그랬더니 제 가슴을 만지면서 키스를 하는 거예요. 그리고는 지금 안 받아주면 안 보내준다 라고 하길래 일단 받아주었어요. 근데 다음날부터 공개연애 겁나 티내면서 화장실로 끌고 가서 손잡고 또 키스하는 거예요. 헤어지자 하면 무슨 일이 생길까 두렵고 저는 부모님이 안 계셔서 할머니랑 지내는데 몸이 안 좋으셔서 이런 일로 걱정거리 만들기 싫어요. 쌤도 은근 저를 차별하셔서 얘기를 못 꺼내겠어요. 신고해도 남친이 복수할까봐 못하겠어요. 도와주세요. 익명님 많이 힘드셨겠어요. 힘내세요. 할머니께는 꼭 말하셔야 해요. 그리고 선생님이 차별하느라 안 들으시면 옆반 선생님, 교장 선생님께 이야기해보세요. 여러분도 둥근 말투로 익명님께 의견 많이 말씀해주시고 사연도 많이 보내주세요. 이상 현디오였습니다.